응. 탕수육 아니면 만두. 아, 뜨거.
일 번으로 할게. 일단 일 번 하나랑.
いただきます.
우와. 우와. 음! 와, 엄청, 새우가 엄청 맛있어. 이건 튀김이 아니라 새우가 맛있는 것 같아. 아, 그렇겠다. 이거 하나만 할게. 이천 원을 넘게 하는.
수박 없는데?
이거. 아, 아니네.
그것도 없나?
이건 있는데.
어, 있다, 있다. 어, 없잖아. 계란보단
음.
그치?
항상 문 열어주세요. 제가 가요.
우와, 엄청 좋은데?
우와, 시원하다. 어.
우와.
그치.
근데 좀 거부감 느껴지는데? 음! 우와!
응, 맛있어.
생각했던 느낌이 아닌데?
그래?
음! 어? 스푼이 없다.
응.
젓가락으로 먹어야. 오! 필요 없어. 아, 이런 게 이제 오키나와에 파는 거.
어, 아,
그, 그, 일본 편의점에도. 어, 완두콩. 이런 거가 이 추천템이네.
어, 뭐야.
냉누들. 히야시 추가?
이거 도전?
이거?
어.
아니면 요거? 아니면 요거?
근데 이런 거는 딴 데 사 먹는 게 훨씬 맛있을 것 같고.
세 가지.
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, 연어 마요네즈. 아니, 아니야. 비릴 수도 있어. 이거를 도전해볼게.
네.
대박! 바로 앞이네. 아, 와, 여기 나중에 사람 많으면 진짜 좋겠다.
너 물 타먹는 거 아니겠지? 죽일까? 자.
씨치킨. 음, 이렇게. 음!
됐어? 비리지.
참치네.
아, 시치킨이 참치야?
맛있는데?
시치킨이라.
여기 앉을까, 저기 앉을까? 오, 오백오십 엔.
오천 원.
음.
아, 시럽. 시럽이랑
아, 진짜 진하다. 맛있다. 검시럽.
죽어.
검시럽.
뜯어보면 알아.
진짜 것 같아.
어, 아니, 식감이 진짜야.
남자, 남자. 아, 너무 귀엽다. 음. 생각했던 것보단 특이한데?
왜 맛있나 먹는 거야?
딱 보이는데?
와, 바로 멈췄어.
와, 신기하다.
와.
음,
오랜만이다, 이런 맛. 어릴 때 많이 먹었는데.
진짜. 먹어본 맛이다.
응. 아!
아,
맛있을 것 같지 않아?
사람 많다.
냄새.
음,
맛, 맛있을 것 같은데? 내가 좋아하는 느낌이야. 딱 옛날 도넛 느낌.
이거지? 이거지?
어. 아니, 여기 있어, 여기. 음! 음!
맛있어?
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. 그 던킨도너츠에서 옛날 도넛 있잖아.
어,
이거 체크인이 맞나? 조그만 애들도 엄청 많아.
여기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식당 뭐 괜찮은 데 있나?
근데 포장해서 오다가 해 질 것 같긴 한데. 웨이팅도 없어. 어, 해질 때 되니까 엄청 많아졌다. 와.
어, 맛있겠다.
그치? 나 이거 맛있을 것 같아서 기대했는데. 어때?
음.
맛있어?
음. 동원이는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.
왜? 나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? 음! 음!
스콘이 하나야?
아니, 하나 더 있어. 미안. 너무 급했어. 미안.
와, 여기 일몰 완전 그거 가리는 게 없네. 선글라스 써, 뭐.
일몰을 볼 새가 없어.
아니, 너무
다이브샵 안에서 하는 건가? 아, 진짜 내 스타일 아니다.
맛있을 것 같아. 음, 맛있다.
맛있어?
우마이.
네, 그 튀김이 아니네.
어, 볶음. 들어갔겠지?
어, 괜찮은데?
맛있어.
진짜 맛있겠다.
응. 그냥 소금이
맛있다. 그냥 소고기 같아. 음, 완전 탱글탱글해. 짤 것 같긴 해. 어? <laughs> 뜨거워.
뜨거워?
차가울 줄 알았어.
어, 나도. 진짜.
음!
차갑게 생겼어.
음! 되게 특이하다.
아니, 하나도 안 짠데? 짜?
하나도 안 짜.
이게 소스가 뭐,
음! 완전 맛있다.
이게 맛있게 생겼다.
아, 너무.
자,
물이 왜 이렇게 안 맑아 보이지 오늘?
약간 날씨가 흐려서. 난 라떼 마셔야지.
제일 잘 나와. 진짜?
우와,
호주보다? 한 명만 안 되나?
여기 완전 미국 같아, 오빠. 오, 이런 것도 있다.
그러게. 이런 거 한번 먹어봐.
엄청 많은데?
응.
<laughs> 되게 크다.
음, 큰 거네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와, 진한데? 어때?
진해?
응. 나랑 다르네?
아, 뜨거워.
이건 되게 많이 먹어본 맛인데? 근데 국물이 좀 탁해.
어.
되게 조그만데? 그냥 되게 먹는 거랑 비슷해.
막 엄청 진하지 않아? 응.
있어?
와.
이거 뭐야, 이거? 필터야?
응, 이건 아메리카노 봐. 어, 아하. 좋네.
에어컨, 에어컨.
이 정도면 크다. <laughs> 오사카보다 훨씬 크다.
음, 이 정도면 돼. 그래도 거기가.
거울샷이 처음인데?
음, 맛있다. 어. 맞는 것 같은데? 어, 맞아, 맞아.
아, 이거, 이거.
어.
어, 그러네. 살짝만 먹어. 시원하게 안쪽에 안 있을까?
어, 너무 덥지? 사람이 하나도 없네? <laughs> 우와, 엄청 크다. 생각보다 더 크다.
아, 속 안 좋아진다, 영화.
오키나와 맛집 실패!
이빠이 실패. <laughs>
<laughs> 우와.
나는 그 정문으로 들어간 거야.
아,
오백 밀리리터 안 될 것 같은데?
짠. 이거 달 것 같아. 음. 처음 먹어보는 느낌이네.
시원한 게 아닌데?
안 시원하다고?
응. 그렇게 많이? <laughs> 원래 소스가 이렇게 듬뿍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.
아, 이것도 아닌 것 같아.
이거 먹어볼까?
그래? 여기 먹어보자.
음.
아, 맛있는데? 와, 선지 같아.
사진 그대로긴 했네.
음. 빵도 있어, 봐.
이거 먹어볼까?
빵 냄새.
이거 먹어.
이건 뭐지?
이렇게 먹는 게 맞아?
응.
양이 다 좋은데?
응.
멋있어요.
우와. 음. 음. 맛있다.
맛있어?
응. 새우버거 같아.
어? 편의점 도시락 처음 먹어봐요. 저거 저거 저 밑에 저게 불인가?
어, 그거 같아.
이게 낫지.
어, 이게 더 상큼하지. 우와.